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파리 올림픽 때문에 굉장히 대한민국 금메달 딸 때마다 아, 저는 이게 온몸이 짜릿짜릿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 파리 올림픽에 참가한 북한 선수들 이야기, 어, 그 선수들 뒷이야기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좀 우리도 좀 나눠볼까 싶어서 북한에서 체육 좀 하다 온 우리 여성 한 분을 모셨습니다.
음.
소개해 주십시오.
북한에서 권총 사격 선수로 활동하다가 한국에 온 연소라입니다.
네. 야, 사실 대한민국의 탈북민 중에서 북한에서 스포츠 하다 온 사람은 많아요.
음. 네.
많은데 권총 사격 선수는 제가 처음 봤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어떻게 좀 사격 선수로 뽑을 때에는 우리가 지금 파리 올림픽 보게 되면 북한 선수들 지금 어, 몇 종목 지금 왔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어떻게 실력 위주로 뽑나요? 아니면 거기에도 출신 성분 들어가나요?
아, 출신 성분 당연히 들어가죠. 당연히 들어가죠.
출신 성분 나쁜 놈은 해외 보낼 수 없다.
해, 뭐, 그렇죠. 출신 성분이 좋은 사람도 해외 뭐 대사도 보내고 뭣도 보내고 뭣도 보내고 근데 다 뛰잖아요.
탈북하니까.
예, 사람이 사상이라는 거는 일관하지 않거든요. 예.
이야, 그래서 권총 사격 선수로 활동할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미 북한에서는 학교 때부터 이렇게 키우잖아요.
네. 키우죠. 예, 학교 때부터 키우죠.
음,
이제 중학교 이제 열두 살 지나가지고 열세 살부터 우리는 그 고등중학교라고 그러잖아요. 좀 바뀌긴 했더라고요.
음, 음,
여기처럼. 그렇긴 한데 아무튼 열세 살 그렇게 되면서부터 이제 그게 더 가해 국방구락부라고 있잖아요. 예.
아,
그런 데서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키웁니다. 이제 키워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중학교 사 학년쯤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청소년급 해마다 이제 경기가 있어요. 청소년급 전국, 예, 전국 이제
전국적으로. 어. 그러면 청소년급 경기를 하면 여기서 실력 좋은 사람들을 감독이 지켜보고 있다가 딱 데려가겠네요.
지켜봐. 그렇죠. 예.
어,
그렇게 해서 또 국가 이제 사이오나 이제 압록강 체육단이나 사회국방체육단, 뭐 지금 이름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있을 때는 그렇게 있었는데 사이오는 이제 무력부잖아요.
어,
예, 예.
무력부지,
그리고 압록강은 안전성이에요.
안전성.
예. 그리고 뭐, 예, 예, 군복 입어요.
타기도 군복 입어요.
그리고 사회국방은 그냥 사회체육단이죠.
음.
예.
음. 자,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청소년급에서 잘하는 선수들을 말 그대로 국가대표로 데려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지금 파리올림픽에 북한 선수가 열네 명이 왔는데 이 선수들은 말 그대로 실력도 잘 했어요.
네. 네.
그 다음 실력하고 또 잘해야 되는, 또 줘야 되는 게 출신 성분.
출신 성분도 좋아야죠. 예.
어, 그래서 해외까지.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또 상관이 없어요. 실력이 아무리 좋은데, 실력이 좋은데 이제 토대가 안 좋아요.
어.
근데 얘네가 해외를 나갔어요. 뛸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많죠. 밖에 나왔잖아요, 일단은.
그렇지.
밖에 나왔잖아요.
어.
그리고 뭐 지킬 놈이 열 놈이 한 놈이 도죽을 못 잡는다고 그러죠. 못 지킨다 하잖아요.
어, 어, 그렇지.
예, 왜 그런 그런 말이 있잖아요.
있어요.
북한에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열 명이 아무리 눈을 뜨고 있어도 한 명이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어떤 짬을 통해서라도 그걸 한다는 거예요.
음.
예, 그런 마음을 일단 먹은 사람. 근데 가능성이 더 많잖아요.
음.
이게 안 좋은 사람들은 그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죠.
음. 많다.
예.
자, 그럼 첫 번째는 북한 스포츠 선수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가장 좋아야 되는 게 출신 성분이다.
네.
자, 두 번째. 이번에 그 레슬링 다섯 명이 왔어요.
나 그래요?
어, 다섯 명 왔는데 여자 선수들이 메달을 땄어요.
네. 오.
어, 메달을 땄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국 선수가 생일이었어요, 그날이.
네.
그러니까 중국 선수 생일 축하한다. 어? 막 이러는데 한국 선수는 쌩까.
음.
그러다가 기자가 질문했어요. 아, 어떻게 메달을 그렇게 딸 수 있었느냐?
네.
어? 메달 땄을 때 어, 이런 기쁨을 누구랑 나누겠느냐? 뭐라고 말했을 것 같아요?
또 아버지 장군님을 그림에 달렸습니다. 한 그거 있잖아요.
<laughs> 정답입니다. <laughs> 야, 진짜 어, 김정은에게 기쁨 드리려고 했다.
아유. 응. 응.
어? 그 김정은이 지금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우리가 기쁨 드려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했어요.
네. 네.
어, 근데 이렇게 말 안 하면 스포츠는 내가 레슬링만 연습, 열, 열, 열심히 연습하는 거예요?
네. 열심히.
아니면 정신교육도 딱 같이 하는 거예요?
정신 교육을 그것도 같이 한다고 봐야죠. 같이 해요.
어,
네. 왜냐하면은 이게 그 체육에서도 그 감독들이 생활총화 엄청 세게 해요.
어,
저, 제가 그 어렸을 때 이제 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토요일마다 우리 그 생활총화 하잖아요.
어.
근데 그 감독님들이 토요일마다 생활총화 하려 가요. 근데 두 시간씩 하더라고요. 그 생활총화를 두 시간씩 해요. 그리고 엄청 세게 하거든요. 그, 그에 대한 이제 사상 그런 교육을 엄청 많이 시키는 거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선수 일기라는 거를 써요.
일기는 알겠는데 선수 일기 써서
예, 선수, 선수들이 자기가 쓰는 기록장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에 대한, 아, 그렇죠.
검사받아요?
그거 지도원이 이제 그 저녁마다 이제 검열을 해요. 그래서 매일 저녁이 힘들면 한 주일에 한 번씩 매일 저녁, 매일 그걸 선수 기록장을, 선수 일기를 제가 쓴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일기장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몇 점을 맞고 이게 다, 그것도 다 표시를 해요. 내 감정 기분 상태가 어떻고 나의 일과가 오늘이 어떻게 있었고 그걸 쭉 써요.
자, 그러면 메달을 땄는데 어, 저는 제가 열심히 노력했고요. 이 메달의 영광을 우리 부모님한테 돌리고요. 어, 내가 얼마큼 노력한 줄 알아요? 하고 말하는 우리 한국 선수랑 북한 선수가 나 김정은에게 기쁨 드리려고 메달 땄다.
음. 네. 네.
이렇게 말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말을 안 하면 안 되죠. 그렇게 말을 안 하면 <laughs> 그렇게 말을 안 하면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자기 마음에 그런 마음이 없어도 그 말을 해야죠. 그래야.
음.
그러니까 그, 거기는 다 그냥 아첨자들만 살아있죠.
인민배우만.
그렇죠. 인민배우하고 아첨, 아첨을 잘해야 살아남지. 그 말을 안 하면 죽는데 어떻게 안 되죠. 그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아.
아니, 우리 그 정성옥, 그 제가 있을 때 마라톤 일 등 했잖아요.
마라톤 선수.
그 마지막에 그 막 강직이 와서 막 이 들어올 적에 봤죠. 그 일본 선수는 잘 먹고 이래가지고 얼굴이 한 표정 하나 뛰는 것 같지 않잖아요. 그대로잖아요. 그런데 막 우리는 오죽하면 뭐 얼굴에다가 무슨 가면을 쓰고서 티비 봤잖아요. 티비 볼 때 저 여자 왜 저렇게 힘들어 안 하지? 얼굴에다 무슨 가면 같은 걸 썼나 막 이랬거든요.
어. 어.
근데 이게 잘 먹고 이게 그 그게 체력이 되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북한 선수들은 잘 먹이지 못하고 진짜 아닌 게 아니라 그러다가 이제 막 그 경기 딱 들어가기 전에 국제 경기 나간 다음에 그 한 달 전이나 두 달 전부터 이제 무슨 바다에 무슨 거를 먹으면 못해요, 선수들이.
그러니까 체력이 차곡차곡 쌓여야 되는데.
설사. 그렇죠. 근데 못 먹던 사람들을 갑자기 잘 먹여봐요. 그러면 받아들이지도 못하거나 이제 배탈을 만나거든요.
아.
소아신 설사 몇 번 만났어요?
무슨 설사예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못 먹다 먹어가지고 설사 몇 번 만납니까?
<laughs> 그렇지. 그, 막, 그 사실을 말해야지. 맞아요.
그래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경기 나가기 전에 그냥 뒷땅 매기고 이러.
먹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성옥이가 다리 그때 꼬였구만.
예. 꼬여, 아, 정성옥이 꼬인 게 아니라 막, 막 이렇게 그 손이 막 강직이 와서 그 이렇게 봤죠.
<laughs>
마지막에 들어올 적에 손, 발이 다 사람이 그 정말 최대 정신력으로 뛴 거예요.
어.
그 정신으로 뛴 거예요.
그 정성옥이가 딱 테이프 일 등 했잖아요.
예. 네.
기자가 마이크 탁 대니까 뭐라 했습니까?
딱, 예. 아버지 장군님을 그리며 달렸습니다 했잖아요.
어.
무슨 아버지 장군님을 그리며 달렸겠어요.
저 결승선에 어, 장군님이 내 딸 어서 와라 했다잖아요.
그렇죠. 저 결승선에. 어, 그때 그 정성옥이가 뭐
<laughs> 상금 얼마 받았죠?
육만 달러를 받았다는 거 그랬잖아요.
나라에 기부했죠.
예, 나라를 다 기부했죠. 나라에 기부한 게라 북한은 뭐 세계 선수, 세계,
뺏어갔지.
뺏어갔지.
예, 세계 경기에 나와가지고 일 등을 해도 얼마라는 그거를 공개도 안 하고 자기는 뒤에서 다 우물, 예, 뒤로 챙기잖아요.
또 그냥
그 돈이. 그 사람들은 쟤도 못 보고 구경도 못 하죠. 그 무슨,
그럼 혜, 혜택은 뭐 있었습니까? 혜택.
무슨 혜택이요?
그 자 이렇게 자 김정은 그리면서 어 평양에 왔어.
아니, 걸으면서 달리잖아요. 그렇게 하고서 뭐 평양에, 평양에 오면 집 하나 주고, 그것도 선물집이니까 내 마음대로 팔 수가 없어요.
그렇지.
음. 그리고 집에 가보면 냉장고 무슨 티비 이런 데다 다 새빨간 걸로 다 붙였어요. 선물 냉장고 못 팔아요. 그거는 배고파서 팔아먹고 싶어도 못 팔아먹어요. 그때 웃지 마세요.
그치?
어.
안 웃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내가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번 냉장고는 내가 어렵고 힘들 때 이 냉장고를 돈으로 만들자면 팔 수 있어요.
그치?
냉장고를 팔아서 쌀을 싸 먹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선물 냉장고는 누가 사는 사람도 없고 팔지도 못해요.
그거, 그거 팔면 어떻게 됩니까?
응.
정치범, 수용소.
팔면은 그거는 수령님께서 몸소 주신 어? 선물인데 그거 팔아먹어. 그거 만약에 쌀이라면 살말해도 차라리 쌀을 주는 게 낫죠. 한 톤, 일 톤.
<laughs>
예, 쌀을 일 톤 주는 게 나아요. 그거 우리도 못 먹고 그 쇠를.
야, 그러면 이번에 레슬링에서 메달 딴 이 친구가 김정은 얘기를 했으니까 들어가서 집 받겠구만.
음, 네. 그렇죠. 아, 집도 주고 뭐 이제 냉장고도 주고 피아에다가 뭐 이제 집도 예, 집도 주고.
평양에다가.
근데 그 무서워서 나는 그 집에서 어떻게 살겠는지 모르겠어요.
음.
예.
아이, 그 초등학교 때부터 비행기 탈 생각한 소라 씨랑 다르지, 얘네는.
그거 아, 아니 글쎄 그러니까 그 아파트도 무슨 그 온전한 아파트인지 뭐 무너지는 그런 아파트 아닌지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laughs>
예.
야, 그러니까 선수 일기 쓰면서 이게 내 스포츠 기술 연마하기 전에 사상 연마부터 먼저 해야 되는구만.
선수 일기를 다 써요. 그렇죠. 사상연마를 다 하죠. 예.
야, 나는, 어, 나는 그 선물 이건 또 처음 들었어.
음. 예. 아, 빨간, 예, 다 거기 다 써있죠.
야, 나 웃긴다 진짜.
뭐 위대한 영도자 뭐 김정은 요즘에는 뭐 김정은이가 됐으니까 뭐 몸 이렇게 보내주신 선물 그 빨간 표시 있어요.
김정은이가 선물.
그 선물 받은 그거는 다 있어요. 이렇게 빨간 거로 네. 거기다 다 붙였어요. 냉장고, 티비 다 붙였어요. 그럼 누가 사요 그거를? 내가 받은 선물이 아닌데 그거를 돈 주고 내가 이거를 무슨
파는 놈 사는 놈 다 죄인 되겠네.
아, 다 죄인이죠. 그래.
뜯어서 팔면 안 되나?
아, 안 돼요.
야, 자,
다 등록이 되어 있어요. 안 돼요.
아, 그거 뜯어서 팔면 안 된다.
그 번호에. 예, 안 돼요.
어, 앉아있던 어, 객석 중에서 어떤 분이 뜯어서 팔면 안 되나 <laughs> 질문 주셨는데 이거는 아, 선물 등록이 돼 있구만.
등록이 되어 있죠. 예.
야,
다 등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냐면 이 한국 선수들은 이번에 지금 양궁에서 메달 석권했어요.
어, 그러니까 예, 예.
아주 아주 어 메달 석권 뭐 저, 어, 석권하고 어 그다음에 그 양세형 선수 있잖아요.
십 연패 했다고 하니까. 네, 예, 예.
어제 어제 이거 했어요. 이거 뭐야, 배드민턴.
팔십팔 년 올림픽부터 양궁이 석권했더라고요. 우리나라.
야, 그 양세형 선수가 또 금메달 땄어요.
네,
구십육 년도 따고 이십팔 년 만에.
네,
그러니까 그거 보니 이게 막 짜릿짜릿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북한 선수는 겨우 열네 명 왔어요.
음,
좀 잘 먹여 놓으면, 난 어제 그 티비 보면서 내가 그랬어요. 아니 정말 통일돼서 이거 잘 먹여 놓으면 남북의 인재가 굉장히 많이 나오겠다.
할 수 있죠. 많죠. 예, 많죠.
정말 어 이게 야 이게 정말 우리가 금메달 뭐 은메달 뭐 싹쓸이 안 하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그 보니까 그 운동하는 사람들이 되게 터프해요. 그리고 이렇게 그 마음이 좀 넓거든요.
음.
어, 제가 왜 그러냐 하면 그 도하고 도끼리 붙었잖아요. 내가 일 등을 해야 되잖아요.
응.
그래서 막 자강도 무슨 이렇게 도별로 다 왔어요.
어,
정말 경기를 할 때는 정말 이렇게 이를 물고 해요. 근데 저녁이 돼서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숙소 약 막 만나가지고 되게 또 성격도 터프하고 좋아요. 그래서 야, 뭐 너넨 어디야, 뭐 자강도 우리 오늘 저녁에 모여서 놀자. 뭐 이러면 청진 뭐 이렇게 함흥 단체별로 이렇게 해서 만나서 놀아요.
어, 어,
잘 놀고, 그리고 네가 무슨 일 등을 했다고 해서 일 등을 했는데 뭐 안 말하고 그런 게 없이 다 축하해줘요.
어, 아, 축하해주고.
축하해줘요. 예, 똑같아요. 북한도 똑같고.
그게 스포츠 정신이지.
스포츠 정신이죠. 맞죠?
그렇지?
예.
일, 일 등 인정해줘.
인정해주고, 인정해주고, 네가 나, 나보다 잘한다.
그렇지?
맞아.
아,
인정해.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아, 뭐, 어, 좀, 그래서 어, 뉴스도 보니까, 아, 스포츠 하는 사람들이라 그런가, 이번에 그, 저기 그 양궁에서 이제 우리나라 한국 선수, 남자 선수가, 예, 일 등을 했잖아요.
아. 김우진, 김우진.
근데 미국 선수가 이 등을 하고 했는데, 마지막에 그 미국 선수가 이제, 아, 안아주면서 이제 그 하고 그런 거 있지, 어, 인정한다고.
음. 나는 너를 최고라고 인정한다.
예. 딱 그래요. 스포츠 선수들은 그런 걸 인정을 해줘요.
아니, 근데 보세요. 자, 스포츠 선수들은 일 등을 인정해주고, 스포츠 선수들은 어, 서로가 소통하면서 서로가 정신력과 기술 싸움은 했지만은 뒤돌아서면 우린 같은 스포츠인인 거야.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번에 지금 파리올림픽에서 북한 선수들이 대한민국을 지금 쌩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영향을 받았죠. 왜냐하면 보이지돈들이 다 따라가거든요.
이야.
보이지돈들이 다 따라가요. 그 무슨, 아니 러시아의 그 벌목공들인데도 다 그 보이지돈들이 따라가고 별데별데 다 따라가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따라가요. 그래 이제 그 중국이랑 이제 우리 그 이제 그 대표단들이 있잖아요.
어, 어.
농업 대표단 이런 사람들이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도 따라가요. 그러면 이제 뭐를 다 따라가죠.
안 가는 데 없구만.
그 돈이 없어 죽겠는데 그 사람들이 돈까지 이제 여비 그걸 해줘야 된다 소리입니다. 왜냐하면 감시를 또 해야죠. 그러니까 없는 나라에서 그냥 <laughs> 대표단만 그냥 보내면 좋죠. 그것도 감시를 해야 되는 사람들까지 또 없는 돈을 내가지고 또 여비를 내가지고 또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
야, 그러니까.
근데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지금 보고 있잖아요.
어,
김정은이가. 김정은이가 자기 형도 죽이고 막 이렇게 막 어제는 막 오락가락 해가지고 막 이제 막 막 밑에 사람도 막 죽이고 막 이러는데 뭐 무슨 선수 같은 거는 뭐 뭐 그거는 뭐 아, 아무것도 아니죠.
어. 야. 그러니까 이미 나올 때 보이지돈도 따라왔고, 자, 올해 연초에 대한민국 적대, 적대국이라고 했으니까, 어, 너희 그냥 쌩 까줘라.
그러니까 네, 그렇죠. 했으니까 예. 예.
우리는 같은 민족이 아니다. 이거구만.
쌩까줘라 이런 말을 하지 않아도 그 그래서 하는 취지를 보면은 알아서 해야죠.
선수들은?
쌩까라 이런 말을 그러면 니들은 들어서 해야 하니? 이렇게 되죠. 들어서 하니?
근데 어제 뉴스 잠깐 나왔어요.
예.
북한 선수들이, 어, 그게 어느 종목이었나?
어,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북한 선수들 지금 이 경기 들어가기 전에 아마 육상인가 아마 그랬나 봐요.
예. 음.
경기 들어가기 전에 북한 선수, 한국 선수 지금 밥 먹어야 되는데 북한 선수 식당에 밥이 안 나왔대요.
네. 어, 왜요?
뭐가 이렇게 조달이 잘 안 됐나 봐.
아, 아,
그러니까 어, 야, 우리 한국 선수들 먹는 식당에서 같이 밥 먹자.
밥 먹자. 그렇죠.
그러니까 쌩 깠는데 어제 구석에 가서 한국 식당 밥을 먹었대.
예. 아, 아,
먹는데 여기 도시락에 지금 잡채, 김치, 불고기 막 나오니까 선수들이 먹으면서 그때 웃더래요.
치, 불고기.
왜냐? 밖에 나와서 한식 먹은 거야. 아.
음, 참.
그 먹은 거 북한 사람은 무조건 또 수행하겠다.
근데 난 어제 그거 보면서 그랬다니까. 경기 들어가기 전이니까 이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와서 먹긴 먹었는데 저 밥을 도시락을 음. 먹었을 때 미리 승인 받고 먹었을까요? 아니면 그냥 먹었을까요?
승인.
<laughs> 나 그게 궁금하더라. 진짜.
<laughs> 아니, 못 먹고, 너무, 어, 야, 막말해서,
우리, 우리 지금 뭐 먹고 경기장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한국 식당 가서 먹어야 되겠습니까?
막말해서 먹지 못하고 구벅에 서 있는 게 더 쪽팔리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막말, 막말로 해서.
근데 적대국인데 와서 한국 식당 가서 먹으면 되겠습니까?
아우, 정말. <laughs> 제가 이, 제가 이북에서 살 때 시어머님께서 하시던 이야기가 귀에 쟁쟁한데,
승인 받고 먹었겠죠? 음.
찍 하면 찍 했다고 죽이고 잭 하면 잭 했다고 죽이니까 찍잭 소리 없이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야, 진짜.
<laughs> 그냥 꿀 먹은 벙어리처럼 입 다물고 그냥 봐도 못 본 것처럼 못 봐도 말 그냥 그냥 입을 잘 건사를 잘 하라는 거예요.
아. 그럼 한국 식당 가서 밥 먹었는데 안 먹었습니다 해야 되는가? 근데 이미 그 방송 통해서 다 나갔는데 세계.
보이지돈도 배고팠을까 그날에 같이 앉아 먹었지 않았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진짜 감시병도?
예, 예.
그렇지.
<laughs> 네, 뭐, 그 사람 먹어야 말을 안, 안 하죠.
먹으면서 그랬겠지. 근데 세 번 떠먹는 선수 있었대요. 하, 북한 선수 중에.
아, 그래. 맛있으니까.
부패랬대요? 부패?
뷔페, 어, 뷔페였는데 북한 선수가 와서 세 번 떼 먹었대.
맛있으니까. 네. 어, 맛있으니까.
걔네가 불고기를 세 번 먹었을까? 잡채 세 번 <laughs> 먹었을까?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질문. 시청자분들이 늘 궁금하시는 거. 메달 못 따면 북한 들어가서 처벌받느냐?
처벌받죠. 아마 그 생활 총화를 엄청나게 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없는 나라에서 <laughs> 없는 돈을 쪼개가지고 그렇게 딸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거니까 메달을 따고 뭐 어떤 그 어떤 지위라든가 우리나라의 품격이라든가 나라의 무슨 어, 위상이라든가 그런 것 때문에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어. 어. 음. 위상을. 음.
지금 그 위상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달러를 벌어와야 되는데.
그렇죠. 달러를 벌어 와야 되죠. 그러니까 이제 보낼 때 다 이제 그게 본전이 들어간 본전이 있잖아요.
못 땄다.
근데 본전을 못 가지고 와서 마이너스가 돼가지고 오면은 안 되죠.
어.
돈을 벌어가지고 오라고서를 보냈는데 비행기를 싸가지고 없는 돈을 꿍져서 겨우 보냈는데 못 따가지고 오면은 그럼 이거 생활 총화를 해요. 아시잖아요.
시청자분들은 그럴 겁니다. 아마 아우지 탄광 보내느냐.
음. 예. 그래서 거기서 또 이제 뭔가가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누구 때문에 못 따게 됐냐 또 이런 거를 또 막 좀 캐가지고 그래가지고서 이제 어 뭔가를 얘 때문이야 뭐 이런 게 이제 그 그에 대한 이제 화살이 그 촉이 그 사람한테 그 가르쳤잖아요.
계속 십 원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무슨 혁명화를 무슨 몇 년을 간다던가, 아 북한에서도 그런 이미 전에 그 최욱인들이 혁명화를 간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예, 많았잖아요.
많았어요. 탄광에 삼 개월씩 갔다 오고
탄광 삼 개월, 예, 삼 개월은 그건 약가죠. 무슨 뭐 일 년짜리 혁명화를 갔다. 그 혁명, 그거는 징역이 아니고, 그거는, 그거는 혁명화라고 그럽니다. 예.
그냥 어, 일반 사람들.
정신력을 다시 이제 다져가지고, <laughs> 빨갱이 사상으로 더 튼튼히 무장해가지고, 일 년 동안에 다시 돌아오라는 겁니다.
<laughs> 자, 여러분 우리 아, 웃지 말아야 되는데 나는 이게 음, 우리 그 연설아 씨, 어, 우리 연설아 씨 북한에서 권총 사격 선수로 국가대표가 될 뻔했던 출신 성분이 안 좋아서 못 갔던 우리 연설아 씨하고 파리올림픽 북한 선수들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습니다.
아유, 지나간 일이니까 웃죠, 뭐.
여러분 어, 이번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